또 애교하면 제가 그런 거 잘하죠. 와우.
잖아 지금.
홍동아 생일 축하해. 음, 에이티니 안 일어나면 떵아가 삐질 거야. 빨리 일어나. 빨리 일어나. 안 일어나면 떵아가 화낼 거야. 응, 성화 이런 거 처음 해서 그러는데 한 번만 봐주지 마.
저건 진짜 아니다.
마.
아니
한 번만 봐줘요. 탄이 한 끼도 못 먹어서 배고프대요. 성화도 배고픈데 흥, 흥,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 에이티니 사랑해. 에이티니 사랑해. 떵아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돼?
여기가 빨개.
오잉. 말로 해야지.
뭘 쳐다봐? 일로 와. 네.
성화 짱 예쁘대.
고마워.